<laughs> 그게 내 걸 주려고 하니까 자꾸 마진이 없어지는 거지. 이해가 됐죠? 그래서 그런 장사는 하지 말란 거야. 왜냐하면 장사라는 거는 어, 내가 어떻게 돼요? 이득을 봐야 되는데, 음, 장사는 이득을 봐야 되는데 이득을 못 본다는 거지. 그렇게 사니까. 아셨죠? 그러니 이런 사람이 보이면 그렇게 말을 해주라고. 아, 너는 물건 장사는 하면 안 된다. 어, 그렇게 말을 해주란 거야. 그래야 그 사람이 이제 손해를 안 보니까. 그런 말을 하기 위해서 이걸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지식 갖고 팔면 좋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보면 당연히 선생님들도 괜찮고요. 어, 그 다음에 뭐, 뭐 사주제의도 나쁘지 않죠. 왜냐면 지식 갖고 하는 거니까. 음, 그런 것도 있고. 왜냐면 이것도 보면은 일종의 이제 선생님이니까 그런 종류는 다 괜찮죠. 그럼 이런 사람이 의사가 되면 어떻게 돼요? 그런 의사를 찾아가야 돼요. 이해하셨죠? 그 의사를 찾아가야 돼. 왜냐하면 어떻게 돼? 진료를 딱 보러 왔는데 이것도 주려고 하고 저것도 주려고 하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주사 한 대 맞춰도 비싼 거를 맞추려고 드니까 좋은 거, 원가가 좋은 높은 거, 그 다음에 가격은 싸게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그런 의사를 찾아야 되지. 그러니까 소비자라면 그런 사람을 찾아야 되고, 이해하셨죠? 장사하는 데나 이런 데 찾아가야 되고. 근데 내가 그런 사람이 되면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웃기게도. 그리고 소비자는 찾으러 다녀야 되고 그런 사람들을. 근데 내가 판매자가 되면 그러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는 거죠. 그걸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가을 겨울에 개병이 있으면 이게 짠돌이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짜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짜냐 하면 뭐든지 이제 나한테 자기 이득으로 가져오려고 들거든. 그냥 내가 너랑 그때 말 한번 해줬잖아. 그러니까 상담 한번 해줬잖아. 이거 해도 밥 사줘야 돼요. 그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을 하면 그냥 자기랑 같이 시간이 있었어도 어, 어떻게 돼요? 내가 너랑 같이 있는 시간이 있어줬으니까 어, 나를 접대를 해 이런 거지. 아셨죠? 근데 가을 겨울에 정임은 그런 건 아니에요. 내 걸 주지는 않는 거지 다른 사람한테 받았거나 이렇게 필요하지 않거나 그런 건 주거든요. 어, 그런 걸 기억하면 또 좋죠. 그 가을 겨울에 가 있는 정임들은 내 걸 갖고 자꾸 내 재산을 갖고 팔아서 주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한테 받은 거, 얻은 거 이런 걸 갖고 이제 사람들한테 하거든요. 그래서 보면 이제 납품업체, 뭐 창고, 그 다음에 뭐 뭐 그런 것들이 생기죠. 그 다음에 뭐 출판업 이런 것들도 보면 이제 정임들이 어, 가을 겨울에 있어야 잘 받아서 할 수가 있죠. 왜냐면 남의 걸 받아서 하는 거잖아요. 내가 유통시켜주고 그런 거니까. 그래서 보면 이제 가을 겨울에 정임이 있을 때 이제 뭐 경영자로서의 능력이 있다던가 뭐 그런 경우들이, 그런 말들이 있는 거죠. 음. 근데 알고 보면 자기 재산은 안 쓰려고 하는 거예요. 남한테 얻은 것 갖고 쓰려고 하는 거지. 쫌생이죠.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건 기억을 해둘 것. 아, 속이 조그마하구나. 그건 기억을 해둬야 돼. 그렇게 되면 되고. 근데 이제 그, 그런 거예요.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있는 개병은 말 그대로 그거예요. 남이 해놨던 말도 자기가 고쳐가지고 그걸 갖다가 이제 팔아먹는 거예요. 그게 이제 가을, 겨울의 개병이죠. 그렇게 되면은 극도의 마진을 생각하거든요. 이해하셨죠? 왜냐하면은 봄, 여름에 개병은 이 마진을 생각을 안 하거든. 그냥 뭐 남으면 주고 이렇단 말이에요. 막 빵집을 하더라도 뭐 다 돼가면 주고 그냥 줘요. 그런 것들은. 좋은 데 쓰라고 주기도 하고. 근데 이제 어, 가을 겨울에 개병으로 넘어가면 만약에 빵집을 한다 이렇게 되면 안 주죠. 유통기한 다 돼가도 안 줘요. 유통기한 다 돼가도 그거 다 팔아먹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하루 이틀 넘은 것도 팔 수도 있어요. 그렇게 극도의 마진을 땡기려고 드는 거예요. 이게 개병이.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개병도 장사하면 안 돼요. 장사하면은 원산지 속이고 막 그렇게 되거든요. 그건 자기가 자기 양심을 파는 거예요. 이제 가을, 겨울에 개병은 장사를 하면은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게 좋은 게 아니란 거지. 우리는 투 플러스 소고기를 팝니다. 근데 알고 보니 어떻게 돼요? 그것도 있고 저것도 있는 거야. 섞어가 파는 거지. 그러다 이제 세운이 나쁘던 그렇게 되면 이제 조지는 거고. 어, 해월이 자월이지, 자월. 어, 자오일 테니까. 이거는 근데 이렇게 하는 건 아끼려 들다가 문제인 거야. 사고가 난다는 거야. 한 푼이라도 아끼려 들다가 사고가 난다는 거야. 그 여기는 지 마진을 깎아 먹어가지고 하면 안 되고, 여기는 극도의 마진을 챙기려다 보니까 이제 그게 사기칠 수가 있는 거예요. 웃기죠? 그 각자 그렇다는 거지.
그렇게 이제 딱 우리가 정리를 하면 좋죠. 요걸 가지고 어, 정리해서 올리면 이런 사주는 하지 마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다는 겁니다. 요걸로 딱 해줘도 사람들이 이제 손해 안 보고 살아요. 요렇게만 기억해도. 아셨죠? 그러니 여러분들도 만약에 요런 사주가 돼 있네. 그러면은 아, 너 물질 장사는 하지 마라 그러면 돼요. 물건 장사. 뭐 음식 장사든 뭐 옷 장사든 다 물건 장사죠. 그런 건 하지 말라 그러면 돼요. <laughs> 맞아요. 둘 다 안 해야 되는 사주죠. 원래 따지고 보면. 이게 미용실도 보면 물건 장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비자일 때는 무조건 이런 사람을 찾아가. 무조건 이런 사람을. 여기 찾아가지 말고. 이 이야기 됐죠. 무조건 이런 사람을 찾아가. 미용실 가도 미용실 가서 가면은 막 파마도 엄청 좋은 거 원료로 해주면서 뭐 염색이나 이런 것도 좋은 거 해주면서 값은 크게 못 받고 그러고 살아요. 이런 사람한테 가면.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런 사람이네? 이건 극도로 이제 남이 썼던 것도 써가지고 나한테 하겠구나. 남은 걸 갖고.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 사람이 저렇게 돼 있어? <laughs> 그러니 저거는 신임만 저렇게 딱 있다고 가격에 체계돼 있네? 어, 신임 저렇게 돼 있으니까 사람이 잘해주겠네? 그렇게 보면 안 된다는 거야. 저 계수 때문에. 아셨죠? 그래서 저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야 되느냐? 저게 번화가에 가야 돼요. 애초에 그렇게 비싸게 파는 동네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가서 자기도 비싸게 하면 되는 거지. 동네 장사하는데 비싸면은 번화가도 아닌데 안 그래요? 동네 장사인데. 그게 이제 안 맞는 거죠. 그러니 알아두면 도움이 된다는 거지 사주풀이를 잘할 수 있다는 건 아니야. 공부를 가르치고 있지만 아, 요것들이 이제 어, 도움이 되는데 사주를 제대로 풀 수 있다는 건 아닌 거지. 그런 거예요. 이게 가성비를 따지는 것도 가을겨울에 있는 어, 정병 임계가 가성비를 따지는 거지 봄, 여름에 있는 사람들은 가성비 안 따져요. 근데 가을, 겨울은 달라요. 기본적으로 그냥 가성비를 따져요.
그래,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나쁘다는 게 아니지. 왜냐하면 가성비를 따지는 것도 당연히 필요한 거고, 자기가 당연히 이제 필요하면 하는 것도 당연히 필요한 거예요. 근데 사람이 그런 게 보일 때가 있잖아요. 쟤는 왜 저러, 왜 저럴 정도로 저러지? 이게 양측 입장에서 보면은 서로 다르거든요. 얘는 왜 이렇게 해프지? 얘가 얘를 볼 때는 그렇고요. 왜 이래 해퍼 얘는? 그리고 또 얘가 얘를 볼 때는 왜 저래 짜? 그렇게 보는 거예요. 서로가 그렇게 본다는 거지. 이해하셨죠? 그러니 이렇게 태어난 사람들은 그냥 짜게 살아라 그러면 돼요. 이렇게 태어난 사람들은 그냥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라 그러면 되고. 그게 좋은 거야. 고치려고 들면 안 돼. 내가 이렇게 태어났다고 해서 이거를 막 가성비를 찾고 열심히 노력해라 이게 아니야. 네가 필요한 것들, 그래, 네가 알아서 잘하니까 필요한 것 딱 필요하니까 사니까 그래, 그렇게 하면 된다. 그렇게 해줘야 되고, 어, 그래, 너는 가성비를 찾아야 되니까. 왜냐하면은 음, 그게 안 찾으면 막 온몸에 두드러기가 돋는 것 같거든. 스트레스도 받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가성비 찾아라. 어? 네 인생에서 그렇게 어, 한 푼이라도 아껴 쓰는 게 좋은 거다. 요게 그렇게 돼가는 거야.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설명해 줄 때 그렇게 해줘야 돼. 이게 반대쪽 거를 항상 봐주면 안 돼요. 아셨죠? 네가 그렇게 해. 그러면 안 돼. 있는 그대로 말해줘야 돼. 있는 그대로 너는 요렇게 살아라. 응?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사람을 곤란하게 안 만들어요. 상대방이 굉장히 곤란해 하거든요. 왜냐하면 맞는 소리잖아. 그지? 자기 입장에서 보면 맞는 소리 같거든. 근데 그렇게 살 수가 없단 말이야. 살 수가 없는데 맞는 소리 같은 걸로 돼 있으면 어떻게 돼? 자기가 막 고통스럽겠죠. 왜 사람을 그렇게 만드냐고. 이해했어요? 그렇게 만들면 안 된다는 거. 왜 자기가 잘 하지 못하는 일을 시켜가지고 자기 이 사람이 번뇌 되게 하냐는 거야. 그거는 안 좋은 일이지. 그걸 이해를 하란 겁니다. 아셨죠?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면 안 되니까. 음. 근데 이제 부부 사이에서도 그게 만약에 부부가 같이 오면 설명을 해줘야 돼. 한쪽은 이렇고 한쪽은 이러면 이해하라고 설명해야 돼요. 양쪽을. 서로 이해를 해라고. 이해하셨죠? 부부가 오면 그렇게 말을 해줘야 돼요. 서로 이해를 하세요. 이 사람은 이렇게 살 수밖에 없고 이 사람은 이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설명을 해야 된다는 거. 음. 맞아요. 보통 이런 사람들이 비밀로 하고 이런 사람들은 굳이 알려고 들지 않아요. 음.
가을겨울도 굳이 알려고 들지 않습니다. 뭔가 바뀐 게 있고 그러면은 이제 눈에 보이면 한 소리 하죠. 어, 자기가 알게 되고 눈에 보이면 한 소리 하는데 평상시에 그렇게까지 뭐 캐묻고 그렇진 않아요. 가을겨울에 있는 사람도. 그런 거라고 보면 돼요. 음. 뭐 요 내용들은 전부 다 올려도 되는 내용들입니다. 음. 뭐 원래 이런 것조차도 원래 주면 안 되는 거지만 사주 공부 이십 년 삼십 년 해도 음, 이런 건 모르거든요. 바깥에 이십, 삼십 년 한 사람한테 이거 아냐고 물어봐요. 모른다. 음, 그러니 원래 이건 자기가 깨쳐야 되는 건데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알려줘도 됩니다. 뭐 이 정도는 내가 뭐 사회에 도움을 준다고 생각하고, 음, 뭐 남, 뭐 이거 공부하는 사람 중에 이거 뺏겨서 누군가가 쓰더라도 어, 저 사람한테 도움이 되게만 설명을 해준다면, 음, 그런 가치로 제가 이거를 내놓겠습니다. 근데 써보면 맞아요. 말해보면 맞고. 음. 뭐든지 이제 임상을 해보면은 다 맞습니다. 이거는 뭐 나쁘단 게 아니니까. 절대로 그런 건 아닙니다. 뭐 구분 지어 놓은 게 아니에요. 사주를 자꾸 구분을 지으니까 문제인 거예요. 이게 좋니 이게 나쁘니 그러니까. 좋니 나쁘니가 아니고 어떻게 쓰냐인데.